예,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가인과 아벨의 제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보니까 아담이 그 아내와 동침하며 예, 가인과 아벨을 낳았는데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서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양 첫 새끼로 어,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셨는데, 그런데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에, 가인의 제사는 왜 받지 않았으며 아벨의 제물은 왜 받으셨는지, 또 어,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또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이 열납하심으로 그 아벨의 삶 속에서 무엇을 이 땅에 남겨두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가인의 제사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이 땅의 소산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그랬습니다. 아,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열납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첫째로는 바로 피가 없는 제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하나님을 뒤로 하고 숨어서 무화과 잎으로 자기 옷을 지어 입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시고 어, 어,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혔던 그 제물은 무엇이며 왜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 지어 입혀주셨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제물은 바로 양이었고, 양의 그의 피는 피를 쏟고 그 가죽을 지어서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주셨다고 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양은 바로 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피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입니다. 그리고 어, 그를 통해서 믿는 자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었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 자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실 것을 가인과 아벨의 때부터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셨습니다. 아마 아담과 하와는 그 가인과 아벨을 불러놓고 이 사실을 잘 전해줬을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에게 잘 들어보라 하면서 그들에게 자신들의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부르실 것인데 그때 부르실 때는 반드시 양을 가지고 나가라. 그랬을 때 아벨은 그 아버지의 말을 명심해서 이제는 언젠가 주님이 하나님의 우리를 부르실 때 양을 가지고 제단에 나가서 제사를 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직업도 양치는 직업을 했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아버지의 말씀에 그렇게 별로 관심을 갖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가인과 아벨을 불렀을 때 아벨은 양을 가지고 나가서 어, 그 제물된 양을 가지고 피를 쏟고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사는 이제는 양, 양을 가지고 나온 것이 아니라 자기 소산물로 가지고 가서 제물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자와 예수의 속죄 피가 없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죄인인 모든 인류의 아담의 후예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의 흘리신 보배 피의 속죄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단에 나갈 때에만 하나님께 나갈 수 있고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벌써 하나님께서 아담을 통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는 사건을 통해서 계시해 주셨습니다. 또 이것을 아담과 하와는 그 자녀들에게 교육을 했지만은, 그러나 아벨은 아버지 말씀을 순종해서 양을 가지고 그 피를 가지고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 그 제사를 열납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뭐 더블유씨씨나 케이엔씨씨 이런 우리 기독교 협의회, 한국 기독교 교회나 세계 기독교 협의회에서는 예수 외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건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칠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하셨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천하만 인간의 다른 이름으로서 구원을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결코 하나님께 나갈 수 없다는 사실을 바로 다섯 가지 제사를 통해서 잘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레위기 일 장에 보면 다섯 가지 제사가 나오는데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와 속건제, 에, 또 소제. 그런데 이 네 가지 제사 중에 곡식의 가루를 가지고서 제사를 드리는 제사는 오직 소제 하나뿐입니다. 다 이제는 피의 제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물이 바로 뭡니까? 아, 소나 수양이나 또 수염소나 비둘기, 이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레위기에서부터 벌써 하나님 앞에 나가서 죄 용서 받는 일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속죄의 피를 가지고 나갈 때만이 하나님의 죄 용서를 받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고 교통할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벌써 구약 레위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또 제사장들의 제사를 통해서 잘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제사 중에 바로 이제는 속죄와 속건제, 이 속건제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의 것을 훔쳤을 때 또는 사람의 것에 손해를 끼치고 도적했을 때 속건제를 드리고, 속죄제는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사하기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는 겁니다. 이건 반드시 피해 제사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밀가루 가루를 가지고서 이제는 기름을 발라서 유향을 뿌려서 드리는 이 소제는 감사제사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취함 받고 구원받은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인의 제사는 바로 곡식을 가지고 드렸지만 그는 피가 없는 제사요. 예수 없이 자기의, 자기 스스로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제사를 받을 수가 없었다는 사실을 이제 가죽옷을 지어 입히는 사건을 통해서 또 네 개의 다섯 가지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거듭거듭 말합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사람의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곧 죄를 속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된 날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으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염소 황소의 피로 아니하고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드려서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으니 그 이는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 휘장은 곧 그의 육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벨의 제사는 피의 제사이기 때문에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사는 피가 없는 제사, 예수님이 없는 제사, 속죄의 피가 없는 제사, 그를 가지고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받을 수 없다는 첫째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십니다. 오늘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실 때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하기를 내가 어찌 안색이 변했느냐? 내가 왜 분노하느냐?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아마 가인이 자기 제사를 받지 않자 아주 마음에 상해가지고 얼굴을 들지 못한 것 같습니다. 너도 너희 동생 아벨처럼 피의 제사를 드렸고 너희 동생처럼 믿음의 제사를 드렸다면 받지 않을 것이 아니냐? 그런데 어찌 네가 선을 행하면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너도 아벨처럼 그렇게 했으면 받으실 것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가인에게 너 왜 제사를 그렇게 드렸냐? 그렇다고 해서 책망한 적이 없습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아벨, 가인의 제사를 잘못 드렸다고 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가인은 분노했습니다. 화가 나니까 얼굴이 안색이 변하고. 그래서 가인아, 네가 어찌 안색이 변했느냐? 선을 행하라. 선을 행하지, 선을 행하지 않으면, 선을 행하지 않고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너는 죄에서 오는 인생을 죄를 다스릴지니라. 만일에 예, 내가 죄를 다스리지 못하면 죄가 너희 문 앞에 엎드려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이제 마음의 속이 상하니까 이제는 그 아우를 들로 유인을 해가지고서 돌을 들어서 아우를 죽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일 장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를 지키고 수많은 제물을 가져와서 그 피를 드리지만은 월삭과 안식일과 성회를 통해서 예? 내게 가져오는 그 제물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그리고 너희는 스스로 씻고 스스로 깨끗하게 되었더라. 너희가 손을 들 때 내가 눈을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않으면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그리고 너희는 스스로 씻고 스스로 깨끗하게 되어서 악업을 버리고 선행을 배우며 고아를 인해 선언하며 과부를 위해 변호하라. 먼저 하나님께서는 죄부터 회개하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악을 행하고 불순종하고 과부의 제사를 득탈하고 모든 악을 행하면서 제사를 드리는 건, 이건 하나님이 내가 볼 때 그런 제사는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과와 과부의 제사를 득탈하고 나서 어떻게 너희가 회개하지 않고 내가 그 제물을 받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너희의 죄를 먼저 회개하고 그래서 스스로 씻고 스스로 깨끗하게 되어서 악업을 버리고 선행을 배우며 고아를 인해 선언하며 과부를 위해 변호하라. 그러고 난 다음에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같이 칠 것이요 너희 죄가 주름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하리라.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한 자의 제사는 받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한국 교회를 보면서 왜 이 나라가 이렇게 정말로 사회주의로 다 넘어가고 있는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종들이 이? 한, 한 집안의 두 체제, 그리고 한 이십 년 동안 그렇게 사회주의를 하다가 그때 가서 바꾸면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어리석은 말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 대신에 주사파라고 하는 것은 김일성이를 태양신을 주체사상으로 신으로 모시고서는 그런 것, 그런 것이 어떻게 그게 합당할 수가 있냐는 말입니다. 여러분, 북한에 보면은 사람들이요, 그, 그 이렇게 유튜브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 그 북한에서 탈출해가지고 그 사건을 보여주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완전히 해골이에요. 머리가 다 빠져버렸고, 그리고 완전히 꼽추가 다 됐고, 완전히 꼽추돼가지고 열여섯 시간 이상 노동을 시키면서 그야말로 이제는 밥도 제대로 주지 아니하고 그렇게 혹사하고, 만일에 성경책이 발견했때는 부인에게는 아이가 밴 아이를 칼로 가서 갈라서 배를 꺼내고, 이렇게 악한 이러한 체제가 좋다고 그것을 옹호하며 그걸 변호하면서, 예? 그러니 이렇게 악을 행하는 이 한국 교회가 하나님이 심판을 하지 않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 앞에서 그냥 찬양을 부르고 감사하고 예배를 드리지만 그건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우상에게 지금 경배하는 한국교회가 우상에게 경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가 이 땅에 왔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인은 이제는 그 아우들을 죽였습니다. 근데 그 핏소리가 하나님께 호소했다 그랬습니다. 가인아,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주님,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하나님도 두려울 줄 몰라. 하나님께 거짓말해요. 여러분, 의인의 피는 반드시 호소로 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에 보니까 순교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원수를 언제까지 갚아주겠습니까? 했더니 하나님께서 예, 순교의 피가 차기까지 너희를 기다리면서 두루마기를 입혀주십니다. 피는 호소합니다. 가인의 범죄가 그야말로 그 피가 땅에 쏟아지니까 어떤 저주가 임합니까? 땅이 결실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유리하고 방황한 자가 됩니다. 사람은 땅에서 집을 짓고 땅에서 살며 땅에 것을 먹고 땅에 사는데 땅의 저주를 받고 이제는 소산물을 내지 않고 또 유리하고 방황한 자가 되게도, 그래서 멀리 멀리 하나님을 떠납니다. 가인이.
그리고 성을 높이 쌓습니다. 에덴 동편의 노 땅에 성을 쌓다 그랬습니다. 이건 뭡니까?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가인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바로 드리지 못할 때 이제는 성을 왜 쌓습니까? 적이 두려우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야 할 그 가인이 칼을 믿고 살아가는 그러한 비극적인 결과를 가지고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인의 후손 가운데 라멕이라고 하는 자가 최초로 두 여자를 얻고 그 다음에 또 살인을 합니다. 내가 나의 창창을 위해서 소녀를 죽였고 내가 화가 나니까 소녀를 죽였다고 말하면서 가인을 죽인 자의 벌은 칠 배인데 예? 라멕을 죽인 자는 벌이 칠, 칠십 배나 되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최초로 그래서 그 라멕이 두 여자를 얻었는데 하나는 야벨이고 하나는 유발인데, 그런데 그 두 여자 가운데서 유발은 이제 나발을 이렇게 낳았는데 그의 장막 치는 자였고, 둘째 아들은 이제는 악기 달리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아다와 셀라의 여자는 그 두발가인을 낳는데 두발가인은 바로 날카로운 기계를 만드는, 요즘 말하면 무기를 만드는, 그래서 총을 만들고 포를 만들고 핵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인류를 정말로 끌려가는 그런 비극적인 사람이 됐습니다. 자기 자신의 믿음을 물려주지 못하고 자기 후손들에게까지 칼을 믿고 살고 자기 힘을 믿고 살고 그리고 끊임없이 세상 문화는 발전시키지만 하나님을 등지고 저주의 삶을 살아서 천국에는 지옥에 갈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떨어졌다. 그러나 가인은, 아벨은 어떤 제사를 드렸습니까? 바로 믿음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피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벨은 자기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벨이 모든 오고 오는 세대에 믿음을 찬양하고 그 믿음의 본이 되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벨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고 말했습니다. 또 그 믿음으로 드렸다는, 근데 여러분 믿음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해서 속죄 대속해 주셨다는 그 사실을 믿고 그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믿음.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믿는 믿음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그 아들을 번제로 드렸다고 하는데, 바로 믿음으로 드렸지만 드려, 믿음으로 그 아들을 불을 태워서 번제로 드리는 그건 행함입니다. 이 행함이 어떻게 하나밖에 없는 독자의 아들, 하나님 약속받은 그 아들을, 이런 백세나 되는 아들을, 아들이 낳은 아들을 제물로 드릴 수 있었느냐? 그건 바로 아브라함의 말씀을 믿는 믿음. 내가 비록 제물로 그 아들을 잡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반드시 살릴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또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통해서 내 씨가 후손을 복을 받으리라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이삭은 약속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비록 칼로 이 아들을 잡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능력으로 그 아들을 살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그 야고보 많은 야고보 사도는 아브라함이가 시험을 받을 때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게 아니냐. 그러므로 행함이 믿음과 함께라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진다 그러면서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벨의 믿음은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구속을 믿는 믿음, 말씀을 믿는 믿음, 그리고 행함으로 믿는 믿음. 이 믿음이 어느 모든 세대에 본을 남겨주셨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많은 사람에게 그야말로 자기의 그 위대한 무언가를 남겨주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승만 박사님이라든지 고 문중경 전도사님, 에릭 캐드릭 같은 선교사님, 그리고 선교사 마지막에 편지, 언더우드의 선교사님의 기도문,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읽어볼 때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좋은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이 이 무지몽매한 이 땅에 와가지고 그렇게 대우받지도 못하면서 결국 하나의 밀알로서 자기 생을 천대 불태워드려야 되는가. 와, 참 그런 분들은 정말 이 땅에 믿음을 오는 모든 세대에 마치 아벨처럼 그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준 것처럼 믿음을 물려줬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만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떤 것을 이야기를 보니까 이런 이야기였어요. 제목이 뭐냐면 부모는 기뻐서 울었고 슬퍼서 아니 기뻐서 울었고 기뻐서 웃었다. 아, 그런 이야기였어요. 근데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 바로 어, 아내를 잃고 이제 음, 노인이 됐어요. 근데 두 아들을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키웠는데 아들들이 부모를 돌보질 않아요. 근데 그날, 그날 어느 날 그 이제 나이 드신 늙으신 아버지가 목공에 가가지고 궤짝을 하나 짜왔어요. 그 거기다가 깨어진 유리 조각을 가득히 담았어요. 그리고 자물쇠를 채웠어요. 그리고 자기 침대 밑에다가 놔뒀어요. 두 아들이 가만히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아, 평소에 없던 자기 아버지 궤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보면서 아버지 이게 뭐예요?
그 아버지가 아, 별거 아니야. 안 알렸어요. 궁금했어요. 아버지가 없는 틈을 나가지고서 한번 이게 무엇이 들었나, 궤짝에 뭐가 들었나 보려니까 자물쇠를 세워놨기 때문에 못 보니까 흔들어 보니까 짜그락 짜그락 소리 나는데 아, 금 붙이 같은 소리가 나는 게 들렸어요. 아, 우리 아버지가요 평생 여기다 금을 갖다가 이렇게 가득에 이 궤짝에다가 아, 담아놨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때부터 이제는 아버지를 두 아들이 겸해서 돌아가면서 모시기를 시작했어요. 근데 세월이 좀 지나고 난 다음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두 아들이 이제 궤짝을 이게 도대체 무슨 금이 들었는지 은이 들었는지 한번 열어보자고 열어봤는데 열어보니까 유리 조각 막 가득이 들었었어요. 큰아들이 화가 나가지고 아이, 속았네, 속았어. 두 번째 아들이 막 그 유리짝만 들인 그 궤짝을 바라보더니 한참 일 분, 이 분, 삼 분이 지났는데 눈에서 눈물이 쭉 흘러내려. 그때 큰아들이 말했어요. 야, 궤짝에 탐나냐? 너 가져! 다 가져가! 근데 그 듣는지 마는지. 그래서 그 궤짝을 이제 마지막에 아버지가 마지막에 남긴 유품 그 궤짝, 이거라도 내가 마지막 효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집에다가 이게 간직을 해야 되겠다고. 근데 부인이 쫓아, 아니 여보, 아니 도대체 깨진 유리짝을 왜 가지고 가지고 가려고 그래? 그거 다 버려야 되잖아. 네, 합의를 했어요. 자, 좋아. 이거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남긴 유품인데, 근데 그러면 유리는 버리고 궤짝만 갖다 놓겠다. 그래서 합의가 됐어요. 그래서 유리를 딱 버리는 순간에 거기 편지 한 장이 나왔어요. 그 편지 한 장이 나왔는데 거기 뭐라고 썼냐면, 이게 참 내가 이거 감명 깊게 읽었는데요. 아버지가 내가 큰아들이 태어났을 때 너무 기뻐서 울었다. 내가 둘째 아들이 태어났을 때 너무 기뻐서 웃었다. 근데 그들은 이제 달라졌다. 그들은 나를 삼십 년 동안 수천 번, 수만 번 울게 했고 웃게 했다. 근데 지금은 달라졌다. 난 늙었다. 병들었다. 이제 내 속에 기억되는 것은 오직 그 젊었을 때 아주 귀여웠던 보석 같은 그, 그것이 기억이 나고, 또 하나의 기억은 내가 허리뼈가 부러지도록 그냥 한두 뼈가 부러진 기억이 나고, 이제는 마지막에는 깨어진 유리조각 같은 기억밖에는 남지 않는다.
이 아들들은 나와 같이 되지 않았으면, 너희 다시 말하면 너희들도 그렇게 하면 너희 아들이 커서 너희들이 읽었을 때 너 그런 대접 받을 거 아니냐. 그런데 제발 너희들만은 나 같은 대접을 받지 않기를. 이 글을 읽었던 둘째 아들이 그냥 막 카카카 하면서 우는 거예요. 막 아 하면서. 그때 웬일인가 하고 부인이 달려왔어요. 읽어보니까 나는 첫째 아들을 낳을 때 기뻤다. 둘째 아들이 나왔을 때 너무 기뻐서 울었다. 근데 지금은 변했다. 그 이야기를 딱 듣고 이제 자기 아들과 딸이 와서 부인이 부둥켜 안고 자기 아들 딸들이 부둥켜 안고 막 니니 울었어요. 그 다음부터 그 가정에 웃음이 떨어지지 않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아벨이 뭘 남겼습니까? 바로 믿음을 남겼다는 거예요. 오고 오는 모든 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인처럼 자기 자녀들에게 정말 믿음을 물려주지 못하고 맨날 세상에 예? 칼만 물려주고 자식, 자기 이를 위해서 살기 위해서 성만 쌓고 전쟁만을 준비하는 그런 후손을 남길 것인가? 아벨처럼 비록 죽었지만은 믿음으로 오고 오는 세대의 많은 사람에게 가슴을 위는 삶을 남겨주실 것인가? 여러분 생각해서 우리 가인같이 하지 말고 아벨 같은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